일일 설교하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우리도 골리앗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21장 16절에서 22절입니다. 장대한 자의 아들 중에 300세겔 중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놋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다윗의 종자들이 다윗에게 맹세하여 가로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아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장대한 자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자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매 손과 매 발이 가락이 6씩 모두 24가락이 있는데 저도 장대한 자의 소생이라. 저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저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 가드의 장대한 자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 신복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 여러분 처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기억하십니까? 사무엘상 17절 16절에 보면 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석으로 아침과 저녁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골리앗이 40일 동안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고 싸우자, 나를 죽여봐라. 그럴 때 모든 백성들이 그 골리앗 때문에 두려워서 떨었다. 그렇게 사무엘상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유일하게 떨지 않았던 한 사람이 있었죠. 그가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죽였습니다. 그 후 어떻게 변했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그 후 어떻게 변했나요? 사무엘상 21장 16절에서 22절처럼 그 후에 이제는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신복들도 골리앗과 같은 장대한 자들을 죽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습니다. 생각의 차이 같은데요. 생각이 곧 믿음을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우리는 저 큰 사람을 이길 수 없어 라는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고 있었는데 다윗은 아니야, 저 사람이 아무리 커도 하나님이 저보다 더 커 라는 생각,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면 능히 골리앗을 이길 수 있고 그 골리앗을 이기면 그렇게 포문을 열어주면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그렇구나, 골리앗은 이길 수 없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면 누구나 다 이길 수 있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겠죠. 무슨 말이냐? 골리앗은요, 오늘날로 우리가 해석하면 세상입니다. 거대한 세상입니다. 나를 집어삼키고 나를 죽일 것 같은 그 세상에 우리들은 좀 두려워서 그 세상이 주는 걱정, 그게 돈에 대한 걱정일 수도 있고요. 건강, 자녀 문제, 인간관계 문제, 승진의 문제, 학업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세상이 주는 거대한 압박에 두려워 벌벌 떨 것이 아니라 아무리 그가 두렵고 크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면 하나님의 힘이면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 그런 믿음을 갖는 게 실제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처음이 되게 중요합니다. 영업에서도 아이스 브레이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윗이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이면 골리앗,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포문을 열어주자 그걸 본 다른 이들도 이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무리 세상이 크더라도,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무섭게 하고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의 힘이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믿고 여러분을 향해서 여러분을 짓누르고 압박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세상적인 것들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을 갖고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와 맞설 거야 라고 나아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겨보면 다른 세상의 어려움도요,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세상이 어떤 걱정을 주고 있습니까? 지금은 자본주의 시대고 특히 한국이나 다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요, 돈이 맘몬이 우상이 된 시대이기 때문에 돈이 주는 걱정들이 다른 것들이 주는 걱정보다 큽니다. 절대 영역을 차지하고 있다 싶을 정도인데요. 그것도 골리앗입니다. 다윗처럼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한번 거기에 대해서 승리를 경험해 보십시오. 아무리 돈의 압박이 여러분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가 그 바보 감사, 감사 바보란 설교해놨죠. 하나님, 내게 이렇게 물질적인 어려움을 주신 이 바둑돌을 여기다 내 인생에 이렇게 두신 이렇게 빚을 지게 많이 지게 하신 바둑돌을 여기에 주시고 이렇게 투자 실패를 하게 하신 바둑돌을 여기에 두신 이유가 있을 겁니다. 나는 이것을 지금 큰 압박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는 이것을 나와서 싸워보겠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내 끝이 하나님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 끝이 이대로 끝나지 않고 반드시 이것을 이겨낼 줄을 나는 믿습니다. 그렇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힘들게 하는 세상에 당당히 나아가 보십시오. 그리고 승리하는 경험을 해보십시오. 그럼 다음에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처음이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죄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나, 처음에 내가 아무렇지도 대수롭지 않게 악을 허용할 때 그 악이 내 안에서 누룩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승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승리도 작은 것부터 승리해 보십시오. 작은 유혹에서부터 승리해 보십시오. 그렇게 승리를 반복하면 이기는 습관이 들어서요. 세상은 하나님의 밥이다. 너는 내 밥이야. 그렇게 외치는 그런 진리가 우리에게 스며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최근 설교에서 제가 많이 반복하지만 저의 설교는 예전과 좀 다릅니다. 예전의 설교가 물론 그 설교가 다 틀리다 그런 말이 아니라 어떤 지식에서 나오는 어떤 크나큰 아픔을 겪지 않은 그런 설교였다면 최근에 저의 설교는요, 그냥 입으로만 하는 지식에서 나오는 설교가 아닙니다. 다윗처럼 현장에서 골리앗과 같은 크고 무서운 세상에 부딪혀서 제가 직접 깨지고 부서지고 넘어지고 아프고 고통을 겪고 눈물을 흘리면서 깨닫게 된 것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해보니까요, 우리의 힘으로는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더라고요. 특히 하나님께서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은요, 내 힘으로 뭔가 하려고 몸부림치면 칠수록 점점 더 거미줄처럼 옥매어지고 안 풀리고 실타래가 엉키는 것처럼 엉켜버리더라고요. 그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힘을 빼세요. 힘을 빼고 맡기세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예, 내가 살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살게 하세요. 그렇게 하나님에게 주권을 넘겨드리세요. 다윗이 자기의 힘으로 골리앗에게 나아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골리앗에 나아갔더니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기려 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다가오는 물질적인 고난, 어려움, 힘듦, 아픔, 답답한 마음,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미 놓아버렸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갚아드려야 될 돈이 1, 2억이 아닙니다. 제 힘으로 할 수 없는 제 영역을 넘어갔습니다. 저는 2021년 더 많이 맡겨드릴 겁니다. 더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제 힘을 뺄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이르시는 대로 그분이 주신 능력으로 저는 사업을 해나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 이겨보면 다음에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세상에 대해 한번 소리쳐 보십시오. 믿음으로 소리쳐 보십시오. 너희들은 내 밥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힘으로 이기고 또 이겨서 마침내 이기는 믿음이 습관이 되는 그런 2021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골리앗을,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골리앗처럼 우리를 두렵게 하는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당당히 나아가 너는 내 밥이다 라고 외칠 수 있는 믿음을 제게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2021년에는 이기는 습관이 더욱더 이기는 믿음이 습관이 되게 하셔서 더 잘 이기고 더 열심히 이기고 더 자주 이겨서 어떤 세상의 유혹과 아픔과 흔들림과 걱정과 근심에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날마다 힘을 내고 그 힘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제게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2021년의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걸어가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